꽃 모양 소식지 만들기. 꽃 모양의 마을 소식지를 만들어 봅시다. 표지와 속지가 될 꽃 모양의 도안을 여러 장 준비해요. 위, 아래 방향을 구분해서 연필로 밑그림을 그려요. 표지에는 제목을 쓰고 속지에는 우리 마을 소식을 글과 그림으로 채웁니다. 사인펜이나 마커펜으로 밑그림을 따라 그려요. 지우개로 밑그림을 지우고 색연필로 알록달록 색칠하여 소식지를 꾸며요. 그림이 완성되면 꽃 모양대로 잘라요. 가위를 사용할 때는 손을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요. 표지가 맨 앞으로 오게 소식지를 정리해요. 펀치로 소식지 윗부분에 구멍을 뚫고 링으로 연결합니다. 자, 꽃 모양의 소식지 완성! 여러분도 우리 마을 소식지를 만들어 친구들 앞에서 소개하거나 서로 바꾸어 보며 감상해 보세요.